정기검진으로 담석이나 요로결석이 있다는 진단을 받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담석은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특별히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초음파를 통해서 관찰하는 게 좋습니다. 요로결석은 크기가 오 밀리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소변을 통해서 자연 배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흔히 결석에 맥주가 좋다고 알고 계신데요. 맥주가 이뇨작용을 하기 때문에 결석이 자연 배출되는데 일시적인 효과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맥주 성분에는 요로결석을 만들어내는 수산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요로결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우유를 비롯한 칼슘 제품은 결석 환자에게 좋지 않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칼슘의 섭취를 지나치게 제한하면 오히려 결석이 만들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적당한 양의 칼슘 섭취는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담석과 결석은 한 번 생긴 후 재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주의가 필요한데요. 생활 속에서 지킬 수 있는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